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 놀이터입니다. 네, 오늘은 19강 분사구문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살펴볼게요. 다음 문장을 분사구문으로 고치시오 그랬어요. 자, 저희가 원래 그쵸, 접속사, 주어, 동사가 있는 이런 절의 형태를 어떻게 해요? 동사의 ing나 그쵸, 동사의 ed가 붙은 분사의 형태로 고치는 거를 분사 구문으로 고친다라고 알고 있죠. 자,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 After 접속사 my mom 주어져 watched TV. 자, 엄마가 TV를 보신 후에 어떻게 하셨어요? She는 엄마겠죠. 그죠? 엄마가 went to bed. Go to bed 하면 잠 자러 가다. 여기선 주무시러 간다 하면 되겠죠? TV를 보신 후에 엄마는 주무시러 가셨다. 주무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after가 없어도 의미가 명확하다. 생략. 자, my mom과 she가 같다. 생략. 자, 동사. 네, watched, went 둘 다 시제가 같으면, 그죠? V1과 V2의 시제가 같으면, 그죠? V1의 원형이죠. 원형의 ing. 나머지는 그대로 가면 됩니다. Watching TV, my mom went to bed. 2번. Because I felt hungry. 내가 배가 고팠기 때문에 나는 ate, 먹었다. A lot, 많이 먹었다. 그랬어요. 그죠? 접속사 생략. 자, S1, S2 같아요. 생략. Felt, ate 둘 다 시제가 과거 같네요. 그럼 felt의 원형 feel이죠. 이거의 ing. 자, feeling hungry. I ate a lot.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네, 대문자로 쓸게요. 3번. After 접속사 he finished his work. 그가 그의 일을 마친 후에 he went to the movie. 자, go to the movie 하면 영화 보러 가다란 뜻이죠. 그죠? 영화 보러 갔다. 자, 생략하고요. S1, S2 같죠? 생략. 자, 동사 finished, went 둘 다 시제가 그쵸, 과거입니다. 시제가 같아요. 그러면 이거의 원형의 ing, 그죠? Finishing 이 되겠죠. Finishing his work, he went to the movie. 자, 일을 끝내고 나서 영화 보러 갔다. 자, 4번. 자, though she smiled, she felt very upset. 자, though는 비록 무엇 무엇이지만 접속사죠. She smiled. 그녀가 웃고는 있었지만 V1. 자, she 그녀는 felt 느꼈다. Very upset. 아주 화가 났어. 아주 짜증이 났어요. 그죠?
웃고는 있지만 아주 화가 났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생략. She와 she 같죠? 생략. Smiled, felt 둘 다 과거입니다. 자, 그러면 smile의 원형 smile에다가 ing. 그쵸? Smiling, 웃고 있지만 she felt very upset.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죠? 자, 5번. If, 만약 뭐뭐 한다면 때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그죠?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네, 그거 기억하시고요. 자, if 접속사 you turn to the left. 너가 왼쪽으로 이렇게 돌면 you will find hospital. 너는 will find 찾을 거야. 뭐를? 병원을. 자, 저기 가서 왼쪽으로 도시면요, 병원이 보이실 겁니다. 그 말이죠. 자, 접속사 생략. S1, S2 같죠? 생략. 자, turn, will find 여기서는 그죠? 시제일치 예외이기 때문에 같다고 보시고 그죠? 원형의 ing. Turning to the left, you will find the hospital. 이렇게 고치시면 되겠습니다. 6번이요. When he saw me, he ran away. 자, 동사 한번 체크할게요. 자, saw, 그쵸? See, saw, seen. 네, 우리 동사는 영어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귀찮지만 꼭 외워주세요. Run, ran, run 이렇게 바뀌어요. 보다, 달리다라는 뜻입니다. When he saw me, 그가 접속사, 주어, 동사죠. 그가 나를 봤을 때 그는 ran, 달렸다, away, run away, 도망쳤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가 나를 봤을 때 그는 도망쳤다. 자, 생략, 접속사 생략, 주어, 주어 같죠? 생략. 동사, 그죠? saw의 원형은 see죠. 원형의 ing. Seeing me, 나를 보자마자 he ran away, 그는 도망쳤다. 7번. Because he was poor, he could not buy the house. 자, 접속사, 주어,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는 가난했기 때문에 그는 could not buy, 살 수가 없었어요. The house, 그 집을. 자, 접속사 생략 S1, S2 같아요. 생략. V1, V2 둘 다 시제가 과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자, 원형의 V1과 V2의 시제가 같다. 같을 때는 그죠? V1의 원형, was의 원형이 be죠. 비동사의 ing. Being poor. 그죠? He could not buy the house. 자, 집을 살 수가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8번에 As I have many things to do now, I can't play with you. 자, 이거는 있기 때문에 이유로 쓰였어요. 그쵸? Because로 바꿔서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내가 have 갖고 있죠. 많은 것들을 to do now. 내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나는 can't play, 놀 수가 없어. With you. 너랑 놀아줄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접속사, 생략, 주어 같으니까 생략, have, can't 둘 다 현재 시제죠. 그럼 원형의 ing. Have 원형의 ing, having many things to do now, I can't play with you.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9번. While I was dancing, I sang songs. 자, sang 한번 복습할까요? Sing, sang, song이 되겠습니다. 그죠? Sing, sang, song, 노래하다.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I was dancing. 내가 춤을 추는 동안에 나는 sang, 노래했다. 그죠? 자, 그러면 접속사 생략, 주어, 주어 같으니까 생략. 자, was, sang 둘 다 과거네요. 자, 그럼 비동사의 ing. 그 다음에 뒤에 나머지 그대로죠. 자, 근데 비동사 플러스 ing 형태일 때는 얘가 생략이 될 수 있다 그랬어요. 그죠? 자, 그래서 dancing, I sang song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10번. While I was walking along the street, I met my English teacher. 자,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내가 was walking, 걷고 있었어요. 어디를? 길을 따라 걷고 있을 때 내가 met, 만났어요. 누구를? My English teacher. 우리 영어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그랬어요. 자, 접속사 생략, 주어, 주어 같으니까 생략. 자, 동사는 봅시다. 비동사 플러스 ing니까요. 원형의 ing. 나머지는 그대로 써줄 수 있다 그랬죠? Being walking along the street, I met my English teacher. 자, 마찬가지로 비동사 플러스 ing면 이 being이 생략될 수 있더라. 그래서 여러분이 walking along the street, I met my English teacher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자, 11번 보실게요. When I opened the door, I smelled something strange. 자, when 접속사죠. 내가 open 열었어요. 내가 그 문을 열었을 때 나는 smelled 냄새를 맡았어요. Something strange. 뭐뭐 thing으로 끝나는 거는 형용사가 이렇게 뒤에서 수식을 해주죠. 그래서 something strange, 이상한 것, 이상한 것의 냄새를 맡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접속사 생략, 주어, 주어 같네요. 생략, 동사가 opened, smelled 둘 다 시제가 같아요. 자, 그러면 원형의 Ing, 그죠? Opening the door, I smelled something strange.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자, 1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ecause he has enough money, he can buy a new cell phone. 자, because 접속사, 그가 has 갖고 있어요. 충분한 돈을. 자, enough가 충분한 형용사일 때는 명사 앞에 옵니다. 자, 그가 충분한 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는 can buy 살 수 있어요. 새 cell phone, 휴대폰을. 그죠? 자, 접속사 생략, 주어, 주어 같죠? 생략. Has, can buy 둘 다 현재 시제네요. 같은 시제니까 그쵸? Has의 원형은 have의 원형의 ing. Having enough money, he can buy a new cell phone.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자, 13번. While I was sleeping, I heard my brother playing the piano. 그랬어요. 자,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접속사고요. 주어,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죠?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 나는 heard, 들었어요. 자, 뭐를 들었습니까? My brother, 우리 뭐 오빠가 playing the piano, 피아노를 연주하는 소리를 들었다가 되겠죠. 자, heard는요, 그렇죠. Hear, heard, heard가 되겠습니다. 듣다라는 거예요. Hear, heard, heard, 듣다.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 나는 오빠가 피아노 연주하는 소리를 들었다. 자, 생략해 볼까요? 접속사 생략, 주어, 주어 같죠? 생략, 과거 시제, 과거 시제, 시제가 같아요. 자, 그러면 비동사는 그죠? be 원형의 ing. 그리고 나머지 그대로 쓴다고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being sleeping, I heard my brother playing the piano 하셔도 되고 비동사의 ing는 being이 생략이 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sleeping, I heard my brother playing the piano 이렇게 쓰셔도 되겠죠. 자, 14번입니다. Though I live in Japan, I don't eat sushi. 그랬어요. Though는 비록 뭐뭐이지만 접속사 주어. 나는 살고 있어요. 어디? 일본에. 나는 don't eat, 먹지 않습니다. 뭐를? 스시를 먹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생략. 주어 주어 같아요. 생략. 자, 원형에 ing 해야 되겠죠. Living in Japan, I don't eat sushi. 나는 일본에 살지만 스시를 먹지 않습니다. 자, 다음 두 문장이 의미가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접속사를 쓰시오 라고 돼 있어요. 자, 1번 보시면요. Eating dinner with her brother, Jane washed the dishes. Wash the dishes 하면 설거지 하다란 뜻이죠. 자, 봅시다. 이거는 동사의 ing, 분사네요. 그죠? 분사 구문을 절의 형태로 바꾸시오네요. 절이면 주어, 동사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접속사도 있어야 되겠죠. 자, 먹고 난 후니까요. After 쓰시면 되겠고요.
자, 주어가 같으니까 지금 생략이 된 거겠죠? 그러니까 이 자리에는 Jane을 쓰셔도 되고 she를 쓰셔도 됩니다. 아셨죠? 만약에 여기 she를 썼다면 여기는 Jane을 써야 되겠지만, 자, after Jane ate dinner with her brother, she washed the dishes가 되겠네요. 그죠? 주어 주어 같고 동사 시제 보세요. 원형의 ing란 말은 주절의 시제와 같다. Washed 과거죠. 그래서 eat의 과거형 ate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2번. Losing my cell phone, I couldn't call you. 내가 휴대폰을 잃어버려서 couldn't call you. 너에게 전화할 수가 없었어. 원인, 이유가 되겠죠? 자, 그러면 그쵸? Because 또는 뭐 as 또는 여러분 배우셨죠? Since 다 이유가 됩니다. Because I lost my cell phone, I couldn't call you. 자, 그래서 접속사 쓰시고 자, 봅시다. 동사의 ing면 이거 주절 couldn't의 시제와 같죠. 자, couldn't 과거. 그러면 lose, lost, lost가 되겠죠. 자, 얘도 3단 변화 해볼까요? Lose, lost, lost. 잃어버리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자, 그리고 동사 원형의 ing인데 요 앞에 주어가 없다는 말은 주절의 주어와 같으니까 because I lost my cell phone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3번입니다. 자, get up 하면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자, getting up early in the morning, I was late for school. 아침에 일찍 일어났으면 학교에도 일찍 가야 되죠. 근데 이 친구는 지금 be late for 어디 어디에 늦는 거죠. I was late for school. 나는 학교에 늦었다. 학교에 지각했다. 지금 일찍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학교에 지각한 거예요. 그죠? 그럴 때는 우리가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접속사 although, though 강조해서 even though 쓸 수 있겠죠. 자, 요 세 가지 접속사 중에 하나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살필까요? 자, 동사 원형의 ing 앞에 주어가 있다 없다? 없다 하는 말은 주절의 주어 같으니까 여기 I가 오면 되겠죠. 그 다음에 시제. 원형의 ing라는 말은 주절의 시제와 같아요. was니까 그쵸? get의 과거형 got을 쓴 겁니다. 그래서 although I got up early in the morning, I was late for school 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9강 분사구문 문제풀이를 모두 마무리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